삼손아, 삼손아, 삼삼손아, 삼손아, 우리 이쁜 삼손아. 누나랑 노래할까요? 저 하늘에 예쁜 달이 반짝, 별도 반짝 반짝거리죠. 하늘을 가득 채운 아름다운 동산. 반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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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. 저 하늘에 아름다운 달과 별이 반짝. 삼손, 우리 맘마 먹을까요? 손이 앉아. 노래 먼저 부르자. 날마다 우리 삼손에게 양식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, 우리 삼손이 이거 먹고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해주세요. 아멘. 삼손. 하나님, 우리 삼손이 오늘도 요거 먹고 아프지 않고 늘 건강하고 튼튼한 강아지로 자라게 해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이제 뭐 해야 돼요? 이거 먹으려면 뭐 해야 돼? 누나? 뽀뽀했어. 순이 먹어. 어이, 잘했어요.